야, 이거 진짜 거미.
아, 이거 아니라. 야, 진짜 거미야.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태국 방콕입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태국 푸켓에 있다가 방콕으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방콕에 도착했다가 며칠 동안 좀 둘 다 아팠어가지고 카메라를 끄고 숙소에서 쉬고 편집도 하고 이렇게 보냈는데 이틀 정도 쉬다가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죠?
오늘은 저희가 미용실을 갔다가 야시장을 갈지 아니면 여기서 유명한 카오산 로드를 갈지 지금 좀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들.
카오산 로드가 유흥거리라고 하는데 그거를 오늘 갈지 내일 갈지 잘 모르겠네요.
예.
일단 미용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미용실에 도착했습니다. 오, 개떨린다. 야, 머리 근데 나, 아, 여치 생겨야 되는데. 굉장히 떨려요, 지금. 머리가 예쁘게 돼야 되는데. 진짜 큰일 났다. 일단 처음 스타트 좋아요. 잠깐만. 잠깐. 야, 너무 많이 자르잖아. 우리 할머니 같아요. 할머니 보고 있어요? 할머니, 저 이러고 삽니다. 야, very good.
쌤님 지금부터 한번 눈 감아보세요. 눈 감았다가 완성됐을 때 깜짝으로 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가볼게, 나.
어?
왜, 아니, 왜 옆으로. 나 얼굴을 먹고 산 직업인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팬들 떠나가잖아. 여러분들 좀 못생겨도 사랑해 주실 거죠? 잠깐만, 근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머리가?
야, 잘생겼다.
진짜?
어. 야, 이 상태면 오늘 카오산 로드 클럽 가서 다 꼬실 수 있어.
아, 진짜로?
야, 너 진짜 야, 사람이 달라 보여.
괜찮아? 괜찮아, 진짜?
야, 눈 절대 뜨지 마.
어, 진짜 안 뜨고 있어.
무슨 일이 있어도 뜨지 마.
어.
야, 진짜. 야, 아니 이거 사람들이 이제 안 웃겨 하겠어. 야, 너 여자 팬들 늘어나겠다.
진짜로?
야, 너도 드디어 모쏠 탈출이야.
아, 나도 손 좀 잡자, 여성분이랑.
아, 너 근데 연애 진짜 안 해봤어?
아, 아니, 해봤지.
몇 살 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내가 내 친구가 여친 있어서 나도 여친 생기려고 거기서 카톡 친구창을 뒤지다가 어, 이분이 좀 예뻐 보이셔서 내가 바로 카톡 날렸지.
어. 뭐라고?
사귀자.
<laughs> 아, 바로 그냥.
어, 그 다행히 고백 받아주셨는데 내가 그래도 스킨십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내 친구는 막 뽀뽀하고 이러고 있는데 한 일주일 사귀고 내가 손잡고 싶어서 손잡으려 했는데 내 손 뿌리친 다음에 헤어지자 했어.
어. 어. 응. 아, 이럴 거면 헤어지지?
어, 아니 손 잡을 수 있잖아 솔직히.
야, 근데 지금 머리잖아? 너 걔 다시 돌아온다.
진짜?
어.
기다려라.
걔 이름 뭐야?
야, 영상 보고 있는 나 맘에 들면 연락해라.
어, 닦아주시나.
닦아주시네. 어우.
쓰리, 투, 원.
아, 됐다.
용서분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척해.
와! 와! 야! Thank you. Look good, handsome. 와, 야, 했어. 와. Thank you. Thank you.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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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Have a nice day. 가자.
자, 탑시다.
근데?
괜찮아?
어, 괜찮다. 나 무서워. 오, 오! 기사님, 좀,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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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요. 어, 외국인들 많다. 야, 악어 아니야?
와. What is this?
Scorpion, snake, spider.
전갈. 야, 거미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전갈, 이게 거미. 이거 snake?
Snake.
와, real spider?
Easy.
거미, 거미. Spider. Yes.
어? 스파이더맨 spicy, 아, 이거 아니라.
야, 이거 진짜 거미.
야, 진짜 거미야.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아으, 야, 짜, 짜, 짜. 야, 털 있어, 털 있어.
<laughs>
털 있어, 털, 털, 털.
아! 아!
으, 어,
야야야야야.
음, 한번 먹어봐, 먹어봐.
아, 물 먹어봐, 물 먹어봐.
일단 존나 짭니다, 여러분들. 짠데 맛은 그래도 먹을만한데 이 식감이 안에 털이 있어서 털 맛이 나. 어, 이걸 사람들이 먹는다고요? 태국 사람들 대단합니다. 어저, 어저, 짠미나지.
으! 와, 와, 으.
야, 먹어, 먹어. 내가 그냥 거미를 생각 안 하고 먹어봤거든? 아이, 거야. 존나, 존나 토할 것 같아. 아까 그냥, 아, 향이 존나 올라와, 그냥. 약간 마라 맛도 나. 어, 살짝 마라 맛?
아, 진짜?
향신료 맛이 좀 강합니다, 여러분들.
야, 펀치기계가 있는데?
쳐 봐야지, 그럼.
Let's go!
어우! 어우!
야, 왜, 왜, 왜 부딪혔어?
부딪혀, 부딪혀, 여기 부딪혀. 야, 피나, 씨발.
야, 피나는데?
Good, good, good! 와! 아하. 만지고 있어. 저 너무 좋아요. 여자가 나 만졌어. 와, 미쳤다.
너무 재밌습니다. 와, 미쳤다. 저 엉덩이를 좋아해.